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경기를 시작합니다.
리알토.
야, 너 로지텍이야, 막.
어, 멤버 바뀌었나요?
그럼 제가 뭐 해야 되죠?
부산이야?
뭐가 남나요? 뭐가 남나요?
준비.
아 뭐야.
바보 아니야.
나는 탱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삼십 초.
뭐야 이거 이러면 또 나 메인탱 해야 돼?
어, 저 유일한 할 줄 아는 게 이건데.
어, 뭐, 뭐, 뭐 먼저 해. 제가 바꿀까요?
수환님 겐지 합시다. 나 힐러.
아니면 제가 이거 볼 할게요 볼.
아,
나 볼 하고 싶어.
수환님 딜러고.
어 이거 못
또 고정 아니라는데?
메이 해야지 그러면.
그럼 우리 재밌는 거 하자.
아니 이거 안 바뀌는데?
안 바뀌어요.
어, 어지.
어? 네. 왜, 뭐 픽 바꾸려고?
아,
투조 고정이 아니어서?
아 탱을 못 하.
그냥 할까요?
<laughs>
뭐야, 친추는 왜 보내?
저번처럼 듣네.
그러면 나 그냥 메이함 메이 할게요.
오케이.
네.
라인 할게요.
사, 삼,
어 이거 왜 근데 그냥 바로 그냥 하지?
이 층 못 갔어. 근데.
어?
아 뭐야?
그치 이렇게 해야지.
아비.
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 나 딜러 하래.
경기를 시작합니다.
<laughs> 딜러 하래요?
제 남는 거 함.
<laughs>
밸런스를 그렇게 맞춰서 강제 딜러를 해야 되나 봐요.
아 나도 딜러 하려고 했는데.
나 딜러 메이 해야지.
디바?
이거 그냥 자리 하셔도 돼요. 이거 윈스턴 하는 거 똑같이 할 거예요.
어차피 내가 딜러 하면 밸런스 붕괴될걸? 개꿀.
전투 준비.
<laughs> 나이스.
어, 아나 너무 오랜만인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음.
감도 좀 올려볼까?
이런 밸런스 맞으려나?
이거 픽 불러드림. 나오면.
오케이.
사, 삼, 이, 일.
윈스턴.
공격이 시작됩니다.
윈스턴, 자리야, 애쉬, 아나, 겐지, 야타.
저지하십시오.
확인.
자리야 했어요.
나이스.
윈스 나한테. 윈스
주방 없어요.
고릴라 다 떨어짐
뭐야 저거.
필, 윈스 필.
이거.
자리야 헤드.
애쉬 이 층 왔어요.
다 올라왔다.
아, 뒤에.
방벽 깨야 돼요. 방벽 깨야 돼요.
호빵 깨요.
어우.
와, 미친. 말랐네.
아이고. 탄갈 탄갈.
아이고, 아이.
위도우님 안 보이긴 해요.
윈스턴 이 층.
아, 호빵 때문에.
아이고.
아, 주방 줬다.
어후. 나를 쫓아다니는 사람이 많은데?
저 한번 뺐다가 한번 뺐다가.
까비 너무 아프잖아.
어우, 먼저 공짜.
나 존나 무서워. 미친 새끼 아니야?
여기 살릴 수 있어요? 뒤로 쭉 오면 돼요.
네네네네. 아, 그럼요.
아, 겐지 아파라. 나 힐 좀.
아,
이거 저 주방 한 번만요.
이 층 애쉬.
애쉬 이 층.
아, 이거 똥 있는 거 못 봤나 보다.
애쉬 반, 겐지 반피.
아, 켄지 진짜 피 아깝다.
실변이요.
힐 밴.
뒤에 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왔다. 나 힐 좀. 나 힐 좀.
줄 줬어요.
겐지 짤. 나이스.
사람들이 앞으로.
반 밀침?
못 재요 못 재요 못 재요 못 재요.
아니, 미, 미,
가자, 가자.
밀쳤는데.
밀쳤는데 내 쪽으로 밀쳐서 죽었어.
아, 또 빠졌네.
저 방벽이라서 힐 밴 못 넣어요?
헐, 빠졌어요.
음.
자리야 헤드. 윈스도 헤드.
잘해야겠다.
이거 윈스 필인데.
아이고, 이거.
아,
갈렸어.
어머!
어휴.
어?
거의, 비비자? <laughs> 어머!
저 힐 좀요?
이거 안, 저거 왜 안 쳤죠?
가져, 가져.
우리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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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비벼야 되는데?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제발 와줘. 제발. 도와줘.
윈스 넘어와요.
그럼 얼려야지.
윈스 혼자 이격이야, 이격.
저,
<laughs>
나이스. <laughs>
저 뽕 있으니까 그릴 받으세요.
네.
나이스.
쳤어.
나이스.
백도 하려나?
저 힐 좀요, 힐 좀요.
자리야 셀프 없다.
힐?
이 층에 애쉬 있었어요?
응, 오지마. <laughs>
이 층 애들 이 층.
있어요.
자꾸 그거 하려 하네. 백도 하려고.
윈스, 윈스 필.
아, 윈스개피. 아니.
뭐야, 이거 좀.
윈스턴, 힐 밴.
제가 화물 갈게요.
어, 까비.
겐지 필인데. 나이스.
저 힐 좀 받고.
또 온다, 또 온다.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아이고, 방벽.
못 넘어갔어, 못 넘어갔어.
뭐야, 방방 다, 방방이래, 방방.
뭐야, 이거. 뭐야.
아싸, 공, 공 십 퍼센트 채웠다.
진짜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이거.
이거 용고마요?
오케이.
알겠죠?
나이스.
못 올 듯?
개웃기다.
아이고. 다 박혔네. 그 계단에, 씨, 조심.
윈스턴?
똥범 온다.
아, 나 집결!
어, 개핀데?
짤짤짤.
나이스, 나이스. 저희 힐러 없어요?
힐러랑 갈라놓긴 해, 이거 안 되는데.
어. 필이라서 이거.
비빌까? 비빌까요?
예, 최대한 비벼요, 그냥.
방벽 깨야 돼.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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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제발, 제발 도와줘.
이거 근데 다음 사람이 안 가는데?
못 가.
빼, 그냥 줘. 어쩔 수 없어.
가자.
아, 다 공을 쓰네. 계단에 애쉬 들어왔다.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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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힐 좀.
호방.
어, 점프하시면 힐이 안 들어갑니다.
어.
아, 나도 죽겠다.
힐 내방 피하심.
자, 다음부터 힐 받을 땐 가만히.
너 근데 살 수 있겠어? 윈겐인데, 윈겐인데 야타하면 살 수 있겠어?
글쎄.
괜찮겠어?
오른쪽 겐지.
교영님 머리 졸라 아플 것 같은데.
둘 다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거리를 했어야 했나?
야타 정면.
음.
윈스 헤드.
주방 잘 주네.
약간
나 케어 중? 이거 윈스 잡아야 돼?
우와, 붙어있어.
아이고 잘해요. 오,
리퍼 나왔다.
응, 못 봐?
리퍼 못, 못 나가는데?
안에 나노.
아이고.
뭐야?
어, 튕겨내기인가 봐요.
어, 위도우인 줄 알았네. <laughs> 순간 위도우인 줄 알고 쫄았어요.
어.
My mistake.
어.
위도 나왔네요?
재웠어요. 그거 죽여버릴까요?
아이!
어?
와, 이걸 일 인공을?
헐.
자리야 무서워. 위도 일 층 정면.
위도 나왔어요, 조심.
어. 휴.
어허. 일 인공 너무하네.
왠지 무서워요.
계단에 또각또각.
저예요, 저.
아.
아, 사 인공!
호빵 캐줘, 호빵.
한 번만.
윈스 필.
재웠어. 못 재웠네? 공 모아봐요.
방금 위도 공 사운드 나왔네. 야, 야타 필.
안 돼.
아, 뭐야?
스나이퍼.
뭐야?
보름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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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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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나이스.
어, 열로 오네? 뭐야?
여기까지 내가 한번 끌었거든.
<laughs> 왜 오른쪽 가는 척 하면서 다시 왼쪽으로 오냐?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경기를 시작합니다.
아, 이거 스킨 딴 거 할까? 눈사람?
전투 준비.
얘 눈사람 볼 사람?
저요.
이제부터
어? 아, 이게 눈사람이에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생겼냐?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지?
왜 이거 눈싸움 비슷한데?
<laughs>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때?
그냥 문,
댄싱 머신. 어떤데?
와, 장기자랑 잘한다잉.
그 사람 이거 진짜 찢는 사람 만든다.
안돼.
이거 부숴 이거.
아, 왜 부셔?
또 만든다. 또 만- 또 부숴.
안돼.
왜? 어디서 소 우는 소리 나는데?
사, 삼,
우리 디바?
자, 어? 저, 어, 나이스.
가야지.
자리야.
위도
자리야 위도우.
거기서 재고 있네? 신박한 포지션인데?
왜 안 보이지, 나는?
이 층 자리야.
어, 윈스 나한테 낙혀. 뭐야, 이거 왼쪽 위에 아무도 못 봤어?
어. 응.
윈스 있었는데?
이렇게 아무도 몰랐다.
한갈.
근데 안 보이더라.
뒤로 가지만 저 앞에 있어요. 잠깐만요.
아, 힐 밴 맞았다.
왜 힐 밴인데?
상황이 좀 급한데?
아이씨, 폭 잘못 걸렸어. 어이, 뭐야, 나 들켰어. 아!
아이고.
아, 철저하게 막힌다.
멈춰.
위에 뭐 있는데?
나이스.
맞아?
오.
힐.
안 돼!
조아님의
야타 개피. 힐 밴.
킬? 이거 윈스
어?
우와.
잡자.
채웠어요. 못 살아온더라?
어, 나이스.
아, 한 대 맞았어!
우리 아니냐?
잡아야 돼, 이거 윈스. 나이스.
빵개.
위도 오른쪽.
뭐야.
혹 못 썼다.
어, 아까.
위도 정면.
아, 지뢰 밟았다.
나중에.
겐지 튕기기 없어요.
아, 근데 예쁜데.
이거 윈스 잡자. 저런.
뭐 한 대 맞았는데?
어, 잡았네?
야카필.
자리야 볼까요? 자리야 힐 밴.
겐지는 짤인데? 뭐야, 위도가 왼쪽에서 났었네?
왼방, 왼방, 왼방 밀어야 돼.
버틸 수 있어! 나이스!
개피, 자리야 개피. 아,
어, 용검.
이거 반피인데?
아, 까비. 안 잘릴 수 있었는데 한 번만 더 피했으면.
그 나노, 어, 뭐야.
밀었어, 밀었어.
굿.
이거 자살하고 메카 리필할게요.
네.
네. 나노 겐지에 초월 빠지고.
위도 정면, 어, 너 살 수 있지?
응.
위도 필. 저기 해도 안 맞네.
이거 메카 자폭 넣고 바로 자리야로 바꿀게요.
겐지 한대?
확인.
대단해. 어, 뒤에, 뒤에 위도, 예, 확인했다.
위도 오른쪽 넘어간다.
위도우 제가 뒤에 봤어요.
천천히 해봐.
내려오세요, 물리면.
아, 씨, 살렸어요?
아, 이거 죽었다. 이거 근데 이 층 다 밀어놨는데 이 층을 아무도 안 갔어.
어, 자리야 던졌는데? 자리야 던졌는데?
아, 아이씨, 엉덩방을 찍혔네.
근데 이거, 아니, 이거 이 층 다 먹었는데 왜 다 일 층에 있어?
나만 일 층에 있어도 다 이 층 갔었는데. 밀렸나봐.
오.
이 층을 또 밀고 들어왔어요.
이거 저,
겐지랑 윈스턴.
어, 여기에도 호그 도라이네.
이 층 갈게요.
위도 정면에 있었는데? 정면 왼쪽에 위도 조심?
탱커 일 벤.
응. 그치.
아.
뭐야.
떨어질게요.
네. 이거 화물에 있는데?
저, 어, 또 주방이야?
아나 물린다.
아, 네.
아, 개핀데.
겐지 큰 뒤에 빠져, 겐지 짤.
어? 아, 까비.
나이스.
위도 공, 저 위도 못 나갔다.
못 잡아요, 근데.
어, 저걸 놓치네. 위도 짤.
어, 자리야.
어, 야, 다 피일인데?
자리야 개피.
아, 아, 용거
오.
몰라?
왜 뽑았어? 아니, 상대 나노 빠졌고.
김치 나왔.
이게 맞나요?
아니, 나노 원숭이로 가면 돼.
맥크리 해야겠구만.
남은 시간 삼십 초.
오늘 다 있네.
원숭이 궁 썼어?
아니, 안 써.
안 썼어, 안 썼어.
아, 안 썼어?
아, 안 쓰고 그냥 죽었어. 어차피 망한 턴이니까.
어, 저 아파요.
이게 막턴이야.
아나 아파요. 아나 아파요. 아나 아파요.
아나 어딘데요, 어딘데요?
아니, 여기 있어요.
뭐야?
남은 시간 십 초.
와.
어, 내가 더 아파요. 윈스 뭐야? 뒤에, 뒤에 겐지 윈스.
아시야. 근데 아나랑 야타 따로 있는데?
아, 아 오래 버텼는데.
그게 일 벤이야?
아이고.
안 돼.
까비.
승리.
멈춰.
최고의 플레이. 네명 동시 처치.
이렇게 죽었구만.